재판부가 즉시 보석을 통해 이 불법을 해결해야 한다는 점을 재차 강조합니다. 다음으로는 안보폰 관리 규정이 없었고 최종 결정권자는 처장이라고 증언한 부분에 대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재판장님, 서성광 검사입니다. 지금 변론 요지서에 요지만 낭독하시겠다고 하셨는데 지금 변론 요지서를 처음부터까지 낭독하고 있습니다. 지금 다음 증인도 지금 바쁜 시간을 내서 출석한 상황인데 이렇게 이제 좀 시간을 낭독하면서 또 오랫동안 하는 것은 좀 증인에 대한 얘기가 아닌 것 같으니 이 변론 요지서 요지 그 의견 진술에 좀 시간을 좀 제한을 주셔서 빠른 빠른 시간 내에 좀 요지가 낭독이 되고 또 이제 서면이 제출됐기 때문에 서면으로 충분히 그 의미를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신속한 좀 재판 진행이 될 수 있도록 증인신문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좀 지휘해 주시기 바랍니다.
증인에 대한 예의를 갖추기 전에 서검사님, 증인에 대한 예의를 갖추기 전에 대통령과 장관에 대한 예의부터 갖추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변론하는 변호인들에 대한 변론 활동에도 예의를 갖추시기 바랍니다. 계속하시죠.
네, 중간에 말이 끊겨서 계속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예, 변론 요지서 십사 페이지입니다. 안보폰 관리 규정도 없었고 최종 결정권자는 처장이라고 증언한 부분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송모 경호관은 제사 회 공판기일에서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이일 당시 안보폰 관리 규정이 내부에 별도로 존재하지 않았으며 지급에 관련된 최종 의사결정은 경호처장에게 속한다라고 증언하였습니다. 대통령 경호처장은 대통령에 의하여 임명되고 대통령의 지휘와 감독을 받으므로 정부 안보폰의 지급 대상, 사용 권한 및 사용 범위는 안보폰 지급 및 관리 업무에 관한 최종 의사결정권자는 당연히 대통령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맞습니다.
또한 대통령은 규칙 제정권을 갖고 있고 이에 따라 안보폰 지급 및 관리 업무에 관한 규칙을 제정할 수 있는 위치에 있는 자이므로 이러한 점에서도 대통령 경호처에서 관리하는 정부 안보폰의 지급 업무는 다 당연히 대통령님의 업무일 수밖에 없습니다.
맞습니다.
송모 경호관은 국가정보보안 보안 지침 등 안보폰 관련 규정이나 경호처 직제에 관해 잘 알지 못한다고 진술하였고 그래서 막연히 최종 의사결정은 상관인 경호처장일 것이라 자신의 추측에 따라 진술한 것일 뿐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특검은 안보폰의 지급이 대통령의 업무가 아니라 대통령의 지휘와 감독을 받는 하급 직원, 직원들의 업무라는 경호처 직제와 전혀 들어맞지 아니하는 근본적 오류를 시정하지 못하고 있고 이 사건 오류를 전제로 기소를 감행하였습니다. 따라서 공소장에는 담당 공무원이라는 기재하지 않았다고 보아도 무방할 만큼 실체관계 파악에 하등의 도움이 되지 아니하는 무익한 내용의 기재에 그칠 뿐 누가 담당 공무원인지 전혀 특정할 수 없었습니다. 이 사건 제사 회 공판기일까지 출석한 증인들의 증언을 종합하더라도 안보폰의 업무는 대통령님 자신의 업무에 해당합니다.